한 발짝 먼저 한 걸음 깊이.
안녕하세요. 괜찮은 뉴스입니다.
서강대학교 이천이십사 전형은 지식융합미디어학부에서 인원조정을 해서 로욜라 국제대학을 만든 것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이 내용은 앞 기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실효성은 적지만 올해 서강대는 지원 기회의 확대 차원에서 수시와 정시 모두 인문 자연계열 구분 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정시에서는 연세대가 사탐 가산점을 주어서 올해도 서강대의 인문계열 교차 지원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시 모집 인원을 전형별로 살펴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은 일반 오백오십팔 명, 기회균형 팔십오 명, 서강까치 서른여섯 명을 합하여 육백칠십구 명으로 전체 모집 인원의 삼십팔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백칠십팔 명, 논술 전형은 백칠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사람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서강대와 함께 연대, 고대, 성대, 경희대 교과 전형이 재학생만 지원 가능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총 네 개 영역 중 세 개 영역 각 삼 등급 이내이고 한국사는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또한 학교별로 최대 스무 명까지만 추천이 가능합니다만 많은 학교에서 이 인원을 다 채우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평가 요소는 정량평가로 학생부 교과 구십 퍼센트, 학생부 비교과 십 퍼센트의 비율로 반영합니다. 우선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부 교과 산출 방법이 전과목으로 바뀌었습니다. 연고대와 성대 한대가 모두 전교과 반영입니다. 반영 과목은 전 과목이며 내신 계산 방식은 지난 이월 십사일 기사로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B가 두 개인데 삼 과목 선택자의 경우 팔십칠 점 오와 같은 점수가 나올 수 있고 이 경우는 내신 영 점 일삼 등급 정도 손해인데 이는 산식에서 B를 맞은 과목 중 하나가 A가 이십 퍼센트여서입니다. 서강대 교과 전형 방식은 진로 선택 과목을 많이 듣거나 A 성취 비율이 다소 낮은 학교를 선호하는 것입니다. A 비율이 높은 경우는 진로 선택 과목이 사 과목이라면 B가 두 개 나와도 약간 감점이 있습니다. 영 점 영오 등급 정도 손해봅니다. A 과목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아니고 육십 퍼센트였으면 백 점이었습니다. 백 점을 초과하면 백 점 만점으로 계산합니다. B가 하나 있는 경우는 넉넉하게 백 점이지만 B가 두 개 있어도 A 비율이 치명적으로 높지 않으면 가능합니다. 서강대 전형계획 사례처럼 A가 삼십 퍼센트인 경우는 올 B도 백 점이 나옵니다. 서강대학교의 교과 산출 방식의 변화는 기존의 실적제에 가깝던 진로 교과 반영 방법을 다양한 과목을 듣고 본인의 진로를 개척해 나가는 학생 모두에게 유리하게 반영해주는 달성제로 변경하였다는 의미입니다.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부 비교과 영역 산출은 올해는 출결만 반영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미인정 결석일이 삼 일 이하인 경우 백 점 만점, 십오 일 이상인 경우 영 점입니다. 이십이 학년도와 이십삼 학년도의 학생부 교과 전형, 최저 충족률과 실질 경쟁률은 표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수능 최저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한시적 완화가 되었는데 올해 최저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위 수능 최저는 삼 합 육 탐구는 일 과목 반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는 전년 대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된 만큼 최종 실질 경쟁률이 오를 것으로 예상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면접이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 등 기타 전형 요소를 활용하지 않고 학교생활기록부 서류만으로 지원자를 정성평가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의 평가 요소는 학업 역량, 공동체 역량, 성장 가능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업 역량 오십 퍼센트는 성취 수준 사십 퍼센트와 창의적 문제 해결력 십 퍼센트이며 공동체 역량 이십 퍼센트 성장 가능성 삼십 퍼센트로 반영하여 총 천 점 만점입니다. 학업 역량에서는 학업 성취도, 탐구 능력, 융합 능력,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평가합니다. 성장 가능성은 자기 주도성, 교과 이수 과정과 성취도 경험에 대한 개방성, 목표에 대한 지속성 등으로 평가합니다. 성장 가능성은 전공 적합성보다도 넓은 개념으로서 학교 내에서 학생의 성장 경험 자체를 가치 있게 평가합니다. 논술 전형은 전체 모집 단위의 십 퍼센트인 총 백칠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올해 수능 최저학력에 완화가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네 개 영역 중 세 개 영역 등급 합 칠 등급 이내, 한국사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논술 전형은 논술 팔십 퍼센트와 학교 생활기록부 이십 퍼센트로 평가합니다. 교과 영역 십 퍼센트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졸업 예정자를 기준으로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전 과목을 반영하며 평균 석차 등급을 기초로 학년별 가중치 없이 정량 평가합니다. 표를 보시면 내신 등급대에 따라 반영 점수의 차이가 크지 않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신 일 등급과 팔 점 칠오 등급의 반영 점수 차이는 사 점 정도로 큰 점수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시험 시간은 자연계열, 인문계열 모두 백 분이며 두 문제가 출제됩니다. 논술 전형은 최초 경쟁률과 최종 경쟁률의 차이가 크지만 다른 전형에 비해 대체로 충원율이 많이 낮게 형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정시 모집은 모집 단위 계열별 필수 응시 영역 제한을 완화했습니다. 수학 영역은 필수 응시 영역 제한을 없앴고 탐구 영역은 지원 모집 단위 계열 상관없이 사회과학 응시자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수시 입시 결과는 대입정보 포털, 대학 어디가에서도 확인해야 되어서 아직 기다려야 합니다.
읽는 뉴스에서
듣는 뉴스?
한 발짝 먼저, 한 걸음 깊이.
괜찮은 뉴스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